지금 유리수의 부호를 결정하는 거야. 부호는 양수냐 음수냐 이거 결정하란 얘기야 지금. 그런데 지금 A와 B와 C의 부호를 지금 모르는 상황이야 아직은. 그런데 A랑 B를 곱한 건 음수고 A 빼기 B를 한 건 양수고 A 나누기 C를 한 건 음수라고 주어졌어 이렇게. 그때 A의 부호는 뭐고 B의 부호는 뭐고 C의 부호는 뭐냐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학생들이 이거 처음에는 이거 어려워한다고. 근데 이걸 어떻게 뭐부터 봐야 되냐면 무조건 곱하기부터 보는 거야. 곱부터. 곱하기부터 챙겨보면 된단 말이야. 곱부터 보면 되는데 선생님이 잘 들어보라고. 그러니까 여기 곱하기부터 보라고. 얘를 먼저 챙기지 말고 얘부터 신경을 쓰라고. 곱부터 보라고. 근데 여기 나누기가 있잖아. 나누기는 뭐로 바꿀 수 있어? 곱하기로 바꿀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를 보란 얘기야. 이렇게 무조건 곱하기부터 보라고. 그런데 여기서 잘 봐야 돼. 만약에 C분의 1이 있는데 만약에 C가 만약에 음수였다고 쳐봐. C가 음수였지. 그러면 C분의 1의 부호는 뭐가 돼? 음수가 되는 거지. 아유, C가 양수면 얘는 양수지 뭐. C가 음수면 C가 음수면 C가 음수면 얘는 부호가 뭐라고? 음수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거 이해됐다, 그지? 오케이. 그래서 잘 봐 이제. 곱부터 볼 건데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무조건 음수가 한 번만 곱해줘야 돼. 그러니까 양수, 음수거나 음수, 양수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그러니까 A 부호가 양수면 B는 무조건 음수인 거고 A가 음수면 B는 무조건 양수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경우가 맞는지 이 경우가 맞는지 아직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다 만족해야 되니까 일단 선생님 A, B, C를 이렇게 써놓으라고. 그래서 나는 우선 얘부터 출발해 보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A가 뭐라고 다 같이? 양수, B는 음수 이렇게 출발해 보자고. 그러면 잘 봐야 돼. A, 자, 둘이 곱해서 음수여야 되는데 지금 A가 뭐인 상황이야? 양수인 상황이란 말이야. 그럼 C의 부호는 뭐였을까? 음수여야지 음수가 됐겠지. 그 C는 음수가 됐단 말이야. 지금 여기하고 여기는 만족을 한 거야, 지금 이제. 여기도 만족하는지 보잔 말이야. 봐. A가 뭐라고? 양수. B가 뭐라고? 음수. 그러면 음수, 음수 곱해지니까 뭐가 돼? 양수가 되지, 이렇게. 혹은 뺄셈이 덧셈으로 바꾸면 뒤에 오는 수의 부호가 바뀌는 거지. 그럼 양수 더하기 양수는 양수가 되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얘 다 만족했네? 그러니까 이제 A는 양수, B는 음수, C는 음수가 답인 거야. 답을 쓸 때는 A가 양수, B가 음수, C가 음수 이렇게 해서 답을 쓴다는 얘기지. 그런데 잘 봐야 돼. 선생님 이거는 나이스하게 한 번에 맞췄지만 이런 거야. 봐봐, 다시 한 번만 선생님이. 만약에 내가 만약 이 문제를 푸는데 잘 한 번만 더 이제 완벽하게 하는 거야. 이거 엄청 쉬운 거야. 알면 엄청 쉬운 거야. 잘 봐. 내가 좀 전에 둘이 곱해서 음수가 곱부터 본다고 했어. 지금 A, B, C의 부호를 결정하는 상황인데 곱부터 챙기는데 내가 이거를 양수, A가 양수면 B는 음수고 둘이 곱해서 음수니까 A가 음수면 B는 양수란 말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 얘부터 우리가 갔을 때 얘부터 안 챙기고 나는 이거부터 할 수도 있잖아. 만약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잘 봐 이제. A, B, C가 있었단 말이야. A가 음수고 B가 양수로 가는 요 상황으로 한번 달리고 있던 상황이야. 이제 우리가 요 상황으로 달리고 있는 거야. 그럼 봐봐. A가 음수지. 이거 A가 음수니까, 그지? 그러면 C의 부호는 뭐여야 될까? 둘이 곱해서 음수해야 되니까 C의 부호는 뭐여야 돼? 다 같이? 양수해야지. 그래 얘가 양수가 되려면 C의 부호가 양수였겠지. 둘이 곱해서 음수가 돼야 되니까 음수 하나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C는 양수지. 이렇게 갔단 말이야. 여기까지 왔어. 지금 얘하고 얘는 만족했단 말이야. 그지? 그럼 이제 A에다가 음수를 놓고 B에다가 양수를 넣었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음수에다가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오는 수를 부호를 바꿨더니 음수 더하기 음수가 된 거야. 음수 더하기 음수는 뭐야? 음수니까 얘를 만족하지 않지, 그지? 그럼 얘는 아니란 얘기야. 얘는 아니란 얘기야. 잘못됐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로 다시 달리는 거야, 이제 이렇게. 이렇게 달리는 거란 얘기야. 그랬더니 얘가 음수가 돼서 이제 만족했다 이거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선생님 얘기는 요 경우로 한번 달려보고 요 경우로 달려봐서 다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한번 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이제. 조금 이해가 된 것 같아, 이제. 마지막 잘 봐. A, B, C의 부호를 알아내는 거야, 알겠지? 뭐부터 챙긴다고?
곱하기.
곱부터 챙긴다고, 이렇게. 곱부터 챙길 거라고, 이렇게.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A가 양수면 B는 음수고 A가 음수면 B는 양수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A, B, C 이렇게 써주고 일단 여기부터 달려볼 거야, 선생님이. 그러면 여기 양수고 B가 음수인 거야. 그런데 얘는 B 곱하기 C분의 1이 된 거잖아, 그지? B가 지금 뭔 거야, 다 같이? 음수인 거잖아. 아, B는 지금 음수로 지금 얘로 달려보기로 했잖아. 그럼 B는 음수인 거잖아. 그럼 둘이 곱해서 양수가 돼야 되니까 C의 부호는 뭐가 되는 거야? C의 부호는 뭐가 되는 거야? 음수가 되는 거지. 음수, 음수를 곱해야지 양수가 되는 거니까. B가 음수가 확정이 된 거니까 C의 부호는 음수인 거지. 그래서 이제 얘하고 얘는 만족했으니까 얘만 만족하는지 보면 된단 말이야, 이제. A가 뭐야, 다 같이? 양수. B는 뭐야? 음수지. 그랬더니 여기 빼기가 있잖아, 그지? 뺄셈이 덧셈으로 바뀌면 뒤에 오는 수의 부호로 바뀌었더니 양수하기 양수가 된 거지. 이해되겠어? 그러면 양수지 음수가 아니잖아. 아니란 얘기야, 이게.
그럼 어떻게 간 거야? 다 같이 이제 음수, 음수, 양수로 가는 거지. 이렇게 음수, 양수로 가는 거야. 자, 음수, 양수로 갔더니 음수, 양수로 가면 이제 b 곱하기 c분의 1이 양수니까 b가 뭐야? 다 같이 양수잖아 지금. 그럼 c는 뭐여야 돼? C는 당연히 양수였겠지. 양수 곱하기 양수를 해야지 양수가 되는 거니까. 양수 곱하기 양수가 양수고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고 음수가 한 번만 곱해져야지 음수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를 봤더니 A가 음수고 B가 지금 양수인 상황이야. 그럼 뺄셈이니까 뺄셈이 덧셈으로 바뀌면서 뒤에 오는 부호가 바뀌니까 음수 더하기 음수가 돼서 음수를 만족하지. 다 만족하니까 A의 부호는 답을 쓸 때는 이제 A의 부호는 음수, B의 부호는 양수, C의 부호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원래는 얘 보고 얘를 보면 또 빨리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일단은 머릿속에 곱부터 챙긴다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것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마지막 문제야. 너 집중해서 한 번 맞춰봐. 자, 곱부터 볼 테니까 봐봐. 여기서 잘 봐야 돼 이제. 그런데 봐봐 이렇게. 야, 여기서는 자, 선생님이 B 곱하기 이 문제는 더 쉽네. B 곱하기 C분의 1이 음수래. 그런데 둘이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얘가 양수면 얘는 음수고 얘가 음수면 얘가 양수여야 되잖아. B가 양수면 C는 음수고 둘이 곱해서 음수여야 되니까 B가 음수면 C는 양수여야 되잖아 지금. 그지? 그런데 누가 더 크대? C가 더 크대. C가 더 큰 거니까 B가 뭐고? 음수고 B는 음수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C는 양수. 이건 구한 거야. 벌써 확정이 된 거야. 이렇게 구한 거라고. 그런 다음에 이제 둘이 곱해서 양수 되면 되는 거니까 B는 음수인 거니까 A는 그렇지 음수가 된단 말이야. 음수 두 번 곱해야지 양수가 되는 거니까 A는 음수가 되었다. 답을 쓸 때는 A가 음수, B가 음수, C가 양수 이렇게 해서 해결할 수 있단 말이야. 즉 그냥 곱부터 잘 챙기면서 잘 정리해 가 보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그렇게 어렵진 않다. 할 수 있겠지 이거?
네.
오케이.